안녕하세요 형님 누님들. 서귀포 서호동 물건입니다. 백육십팔 다시 일 번지고요. 일 층 이십육 평, 이 층 십칠 평 더해서 사십삼 평입니다. 이천십이 년도 사용 승인되었고요. 구조는 목구조입니다. 감평 금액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평당가로 환산하면 사백사십육만 원입니다. 요새 감평가 맨날 높게 나오잖아요. 그쵸? 사백사십육만 원 값어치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외벽은 드라이비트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이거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서귀포 겨울의 평균 기온이 최고로 낮은 때가 오 점 팔 도입니다. 그럴 때 서울은 마이너스 일 점 구 도고요. 약 팔 도 정도 차이가 납니다. 따뜻하대요. 어느 정도 따뜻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눈 구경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기름값도 그렇게 많이 들어갈 것 같지 않습니다. 데크랑 조경수 포함됩니다. 제시의 물건이 하나 있는데요. 판넬조 플러스 싱글 지붕입니다. 보일러실, 다용도실 용도고요. 칠 점 육 제곱미터입니다. 이런 거는 종속이나 부합된다고 봐야 되겠죠. 법정지상권 성립할 확률이 거의 없고요. 평면도를 보시면은 일 층, 이 층 그리고 제시의 물건 이런 위치에 있고요. 정남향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자, 행님 누님들 이천십이 년도 목구조 이거 얼마 잡아야 될까요? 통상적으로 바닷가의 목구조는 한 칠 년이면 수명이 다 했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빵원으로 책정을 하고 싶은데, 아, 형님 누님들이 맨날 장난 좀 그만 치라고 이런 의견들이 많으셔서 아, 빵원은 좀 그런 것 같고, 일단 여기, 어, 임차인이 좀 들어가 있어요. 이억 이천만 원인가 들어가 계시기 때문에 여기에 가치가 있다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반값 정도 잡아서 평당 이백만 원만 잡겠습니다. 그래서 사십육 평인가요? 곱하면은 팔천육백만 원이 집값 되겠습니다. 바닷가의 습이랑 염분 때문에 목구조는 진짜 얼마 안 가요. 제 마음속에는 빵원입니다. 자, 형님들 이제 땅 보실게요. 목록 일은 백사십사 평이고요. 목록 삼은 일육팔 다시 이 번지입니다. 과수원이고 도로에 양쪽으로 접하고 있습니다. 백육십 평. 아까 보신 그 집과 이 목록 삼을 합쳐서 한 건이고요. 이 목록 이 과수원은 이일일사칠 다시 이라고 따로 별건입니다. 채무자 한 건을 경매물건 두 개로 쪼개서 나왔기 때문에 이거 주의하시기 바라고요. 목록 일 대지의 공시지가는 육십오만 원입니다. 목록 삼 과수원의 공시지가는 삼십칠만 원이고요. 뭐 두 땅 차이가 한 삼십만 원 정도, 더블 정도 차이가 있네요. 감정평가 금액은 대지는 이백십만 원, 과수원은 백사십삼만 원입니다. 벌써부터 공시지가랑 세네 배의 차이가 나죠. 비싼 거예요. 그쵸? 아까 보셨다시피 건축물, 주택가격은 뽑기 굉장히 간단합니다. 어려울 게 없어요. 땅값은 대충 간단하게 뽑을 수는 없고요. 주변 환경이라든지 장단점 등을 세세하게 분석해서 책정을 해야 됩니다. 일단 주변 환경 보시면요.
대상 물건지는 서귀포 일 청사, 이 청사 중간 지점 정도에 있고요. 주변 지역은 거의 다 과수원이랑 펜션 지대입니다. 요거는 따로 사진을 보시고요. 기존의 시가지랑 가까워서 생활 편의시설 등은 굉장히 양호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월드컵 경기장도 근처에 있습니다. 물건 주변 현황인데요. 대부분 과수원과 펜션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저 멀리 저게 문섬 같은데 아무튼 사진상으로는 바닷가는 보이는데 해당 물건지에서 바닷가는 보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실거래가 보시겠습니다. 실거래가는요, 십이만 원짜리도 있고요. 뭐 다양하게 있는데요. 십이만 원짜리는 맹지라서 제외하고요. 구십삼만 원짜리는 전인데 오백구십 평입니다. 너무 커요. 백이십만 원짜리도 너무 크고요. 백구십만 원짜리 대지. 아, 이거 비슷한 것 같아. 근데 오십 평밖에 안 돼요. 이것도 제외하겠습니다. 칠십사만 원짜리는 전에다가 육백오십 평이에요. 아, 이것도 너무 크네요. 이것도 제외하겠습니다. 옆으로 좀 가보니까는 육십칠만 원, 오십오만 원, 백삼십만 원 요렇게 거래가 돼 있는데요. 좀 들쭉날쭉하네요. 어, 그런데 딱 이런 모습만 보고는 다운 계약이다, 이렇게 명확하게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급하게 올랐다가 급하게 내리고 있는 지역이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전부 다 실거래가일 확률도 있습니다. 옆에 지역으로 다시 또 가봤는데 여기 육십오만 원, 삼십팔만 원짜리 있어요. 이 지역은 이천이십 년도에 최근에 거래가 됐어요. 자, 저는 여기가 가장 최근이고 우리 물건지랑 뭐 면적도 비슷하고 이 동네에서 비교 대상지를 뽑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삼십팔만 원짜리 너무 싸요. 좀 이상한 거래 같아요, 제 느낌에는. 그래서 육십오만 원이 적정하구나 라고 판단을 하겠습니다. 앞에 보신 화면에도 한 육십칠만 원짜리도 있었잖아요. 자, 해당 지번이고요. 물건지 사진입니다. 평평하네요. 어, 토목공사 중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냥 평평하다고만 가정을 하고 뽑아보겠습니다. 자, 육십오만 원에 플러스 칠만 원 농지전용 부담금 할 거고요. 플러스 오만 원 정도 토목공사비를 책정하겠습니다. 한 천만 원 정도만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합이 칠십칠만 원, 백사십사 평에 곱하면은 우리 경매물건 땅값은 일억 천만 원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아까 주택값이랑 합치면은 일억 구천육백만 원이잖아요. 이 물건의 최저가 금액은 삼억 오천이백만 원입니다. 차이가 좀 크네요. 저는 이번 회차도 유찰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자, 행님들 전입신고되어 있는 걸 봤는데 B씨가 이천십팔 년도 사월 달에 전입을 했습니다. 근데요, 현황조사서를 보면은 A씨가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임차를 했어요. 이억 이천만 원에 했고요. 내부 수리비용으로 천만 원 정도 소요됐다고 주장을 하고 계시답니다. 아, 중요한 건요, A씨, B씨 전부 다 대항할 수 없는 임차인들이라고 봐야 되고요. 이 A씨는 전입도 안 돼 있는 것 같아서 등기를 보니까는 임차권이 아닌 근저당으로 잡혀 있어요. 무슨 개인 사정에 의해서 근저당으로 잡았나 봐요. 아무튼 A씨는 전입신고를 하지 못했고 대신 어, 무슨 사정에 의해서 B씨를 전입신고를 했고요. 제 생각에는 경매가 진행됨에 따라서 B씨를 전입을 시킨 것 같고, 그렇다면 A와 B씨는 친인척 관계로 추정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쵸? 그리고 A씨는 천만 원이 소요됐다고 합니다. A씨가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는 대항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보증금을 건지시려고 그러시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죠? 선순위로 새마을금고에서 근저당이 좀 크게 잡혀 있거든요. 아무튼 그럼 명도 어떻게 하면 돼요? B씨는 뭐 협의를 먼저 진행을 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협의가 안 되면 이제 그 다음 절차를 밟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 A씨가 주장하는 천만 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판례를 보면요, 정해진 목적에 따라 사용 수익할 수 없는 상태일 경우 임대인이 수선의 의무를 부담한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내부 수리를 한 게 어, 사소한 거냐 사소하지 않은 거냐, 이게 쟁점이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 임대인에게 통지를 했었냐 안 했었냐, 이게 두 번째 쟁점이에요. 세 번째로 동의를 받았다면은 그 부속물의 매수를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천만 원을 줘야 될지 말아야 될지 따지기 시작하면요, 아, 굉장히 머리 아파요. 그죠? 무슨 뭐 이게 소송해야 되나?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누가 맞는지 누가 그런지 상당히 머리 아프겠죠. 그쵸? 그냥 이 A씨가 내부 수리로 천만 원 썼다는 거는 그냥 이사비 좀 더 달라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서로 머리가 안 아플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 A씨나 B씨나 명도 관련해서는 넉넉하게 예비비를 경매 입찰 금액과 따로 생각을 좀 해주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과선 땅은요, 아까 보정한 금액 땅값 칠십칠만 원 곱하기 백육십 평 하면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 물건의 최저가 금액은요 일억 천백만 원이에요. 저는 이번 입찰도 유찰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